뒤로 이렇게 제껴줘야만 기도가 열리는 거예요. 턱을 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위로. 그래야지 기도 확보가 길이 쫙 열리는 거예요. 기도가. 그래서 턱을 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빨리 가도 되죠. 여러분들이 당장 할 거는 아니고 우리가 뭐 해볼 수 있으면 이따가 한번 좀 그림으로도 보고 막 이렇게 할게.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호흡을 확인해 주는 거, breathing. 호흡을 확인해 준 건 우리 뭘 보냐면 가슴을 보는 거예요. 이 환자를 기도를 딱 열어주고 가슴을 보고 아, 가슴이 숨을 쉬나 안 쉬나 확인을 하는 거예요. 보고. 예, 그 다음에 뭘 하냐면 두 번 인공호흡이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Mouth mouth를 하는데 이 사람이 입을 쫙 벌려가지고 코는 막아야 돼요. 코 열고 하면 어떻게 돼요? 바람이 다 코로 나옵니다. 이거 암만 입 패고 막 이러면 이거 해나 마나입니다. 예. 그리고 저기 뭘로 CPR 했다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코를 꼭 막고 그다음에 내 입에 힘을 줘서 와 불면 여기 가슴이 쫙 올라와요. 이게 CPR 하는 그 기구가 있어요. 마네킹. 그 마네킹 실제 해요. 그러면 그 마네킹이 진짜 우리가 조금 불면 걔 마네킹이 안 올라와요. 근데 정말 잘했는지 이 테스트도 해요. 안 했는지를 알 수 있으면 얘가 마네킹이 가슴이 뿔렁 올라와요. 그러니까 합격 불합격. 이거 시험도 봐요. CPR을 잘하는지도. 예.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두 번 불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요때 맥박을 확인해 줘야 돼. 맥박이 뛰면 안 해도 돼요. 맥박 뛰는데 또 할 필요 없어요. 확인하는 거 맥박을 딱 잡고 안 뛰네? 그러면 또 그럼 다시 또 두 번 한 다음에 흉부 압박을 주는 거예요. 여기 sternum이라고 하는데 좀 명치에서 위로 두 저기 한 다음에 가슴을 누르고 우리가 15회를 해줘요. 심장 압박. 그래서 이 인공호흡 2회 circulation 이거를 2대 15를 4사이클을 하는 거예요. 4번. 이거를 이렇게 75초 내에 하고 또 맥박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은 어쨌든 빨리 CPR을 해야 되는데 이것까지 하려면 이것도 한 2시간 가지고 해야 돼. CPR. 시험 해보고 또 해보고 막 이렇게. 그냥 요렇게 하더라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 그 기도 폐쇄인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 이제 의식이 있는 경우 여러분들 만약에 기도 폐쇄가 돼 있다. 이제 이거 원인은 뭐냐면 우리가 큰 조각이나 여기 음식물 같은 거를 이제 삼켰을 때 특히 우리 저희 요양원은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기도 폐쇄된 경우도 있는데 이게 이제 CPR 상황이 되는 거죠. 이제 모 요양원에도 떡 먹다가 찰떡 드시다가 목에 걸리고 기도 폐쇄 그런 경우도 음식물, 그다음에 뭐 부러진 치아, 틀니도 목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 노인분들은 조심해야 돼요. 그다음에 입안에 음식물인 상태에서 웃거나 뛰거나 누웠을 때, 그다음에 이제 감염으로 인한 기도가 부을 경우에도 그렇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음식물 먹을 때 옛날에 그 어린이집에서 아이가 떡볶이 떡을 먹다가 뉴스에 한번 떴죠. 매스컴에요. 기억하세요? 그 애 죽었잖아요. 그 떡볶이 떡을 너무 크게 잘라줬다. 아우, 요즘은 조심해야 돼요. 여러 가지로도. 떡볶이 떡을 좀 크게 잘랐나 봐요. 그러니까 아이 기도가 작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를 딱 막아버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막 증상은 좀 알고 계셔야 돼. 호흡 곤란. 이 사람 다 보기에도 호흡 곤란이에요. <gasps> 숨차요. 그다음에 쌕쌕거려. 이런 소리가 나요. 쌕쌕 소리가 나고 쇼크 중에 이제 이렇게. 그러면 이 사람이 막 이런 증상이 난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우리가 하임리히법, 상복부 압박법을 시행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아까 막 CPR 이런 거는 기회가 되면 하지만 이럴 경우 있어요. 기도 의식이 있는 경우. 의식이 있는데 목에 막 걸렸다 뭐가. 그럴 경우에는 하임리히법, 이제 상복부 압박법이라고 하면 돼요. 요거를 시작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환자 뒤에 서야 돼요. 이렇게 감싸서 주먹 하나를 이렇게 딱 대줘야 돼요. 여기다 주먹 하나를 대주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해서 주먹을 딱 대줘요. 이렇게 대서 그러나 내가 내 손을 이렇게 딱 감싸요. 그러면서 탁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 앞에서 치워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막혔던 게 탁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 이제 아닐 수도 있고, 일단은 기도 폐쇄된 경우는 이렇게 우리가 요 흉골 바로 중앙에다가 손을 놓고 펼쳐서 이렇게 감쌌죠. 그 다음에 위로 이렇게 밀치는 거예요. 방향으로. 예. 그런 거를 복부를 밀쳐서 올려주면은 우리가 됐고, 근데 의식이 없는 경우는 이제 우리가 아까 얘기한 대로 없는 경우는 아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CPR을 시행을 해야 되겠죠. 의식이 있는 경우는 그나마 우리가 뒤에서 이렇게 받쳐서 하는 경우고, 이제 이럴 경우는 우리가 CPR을 해야 돼요. 그리고 체구가 작은 경우 아기들이 있어요. 아기들은 요건 그냥 제가 참고하라고 가져온 거예요. 근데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가볍잖아요. 이렇게 잡고 여기 등을 탁, 탁, 탁 쳐야 돼요. 그리고 CPR 할 때는 손가락으로 해야 돼요. 눕혀서. 손가락으로 압박을 줘야 돼요. 손가락으로. 두 개 손가락. 그래서 요거는 등을 5회 정도 해주면 돼요. 흉부 5회 정도 압박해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아기를 안아서 등을 쳐주면 돼요.